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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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되게 비싼 함정이 뭐냐면 진짜 한 번 타면 아 이제 그만 타고 싶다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어. <laughs> 맞아.
여기 앞에 사막 투어 이렇게 하는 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응. 응. 거리 곳곳에 아주.
네, 예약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한번 거기서 일단 가격을 물어보고 비교를 해보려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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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소에도 물어보고 싼 데로 하면 좋은 거지.
네. 네.
<laughs>
여기 몇 걸음 안 하는데 저기 바로 집 투어 하는 데가 또 있거든요.
응.
네, 예약하는 데가. Jeep tour.
Yes.
Yes. How much is it? Yes.
Sunrise.
So tomorrow Suntour with a driving tour for two person.
아, yes.
슈퍼
Two person.
Yes, two person.
아, 어, 육십만 동.
육십만 동이라는 거야? 아.
So four thirty from the hotel.
아, four thirty. 와.
원 피엠 스타트?
No, one P M sunset.
아, sunset.
Sunset if you got sunset for today, like today. If you go.
아.
두 명에 삼만 원이에요?
일 인 만 오천 원.
어, 좀 가격대가 살짝 있는 편이네. 아, can we book a jeep tour?
Yeah, uh, you want to uh, uh sunset?
Sunset. 예.
Yes.
Uh, sunset at two o'clock.
Two o'clock.
O'clock.
Yeah.
어.
아, how much is it?
Uh, five hundred thousand dong for yeah.
five hundred. 오, 숙소가 더 싸다.
Oh,
Two five hundred.
어,
Two.
yeah, yes, yeah,
아.
어, five hundred.
응.
yeah.
와우.
십만 동 더 싼 거예요. 아까 육십.
어, 그렇구나.
예. <laughs>
You drive.
No, my friend, right?
아, your friend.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사막 투어 하는 날.
대망의 사막 투어. 오늘 그래가지고 사막 투어 할 때 이렇게 하얀 옷을 입어야 잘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둘이 덥지만 멋을 위해서.
맞아요.
아, hello.
Hello.
Hello. <laughs> Thank you. <laughs>
What's your name? Name?
Mười.
무이.
Yeah, number ten.
Ten.
Yeah.
<laughs>
오, nice car.
멋져요.
아,
너 머리 왜 그래?
네 머리를 먹고 가래.
예.
어,
어이.
오, thank you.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거기 앉는 거 아니고 의자에 앉아요.
여기 떨어졌어요.
Yeah.
여기, 여기. It's show time.
아, yes. 사탕 먹고 있던 게 뚝 떨어졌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어, 깜짝이야. 오, Wow.
Wow.
야, 어쨌든 무이네를 들여다보면 여기 굉장히 관광도시예요.
그럴 줄 몰랐는데.
어, 여기가 구십 년대 이후로 관광산업이 발달을 해가지고 현재 백 개 이상의 리조트랑 레스토랑이 들어섰다 하더라고요.
바다가 이렇게 가려질 정도로.
네, 현재도 휴양시설을 이렇게 계속 짓고 있고요.
아.
아, 벌써 도착한 건가?
어, 맞아요.
Uh, we go here in uh, about forty minutes.
아,
포티.
Yeah.
아, 이렇게. 어, 여기는 우리끼리만 가나 봐요.
네.
가이드분이 여기까지만 해주고, 어.
맞아요. 우와.
우와. 네. 일단 첫인상은 <laughs> 어디 다리 밑에 많이 보던 풍경인데? 아, 그냥 미지근하구나.
네.
완전 차진 않고. 와, 정글이네.
그니까요.
와, 세상에.
와.
이 우거진 야자수들 이 밑으로 이렇게 정글처럼 걷고 있어요. 오. 아. Hello.
Hello.
아, you hurt?
어, oh my god.
아, why? 아. <laughs> 아.
악어 있대요.
조심해야 되겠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 푹푹 들어가. 여기 스폰지처럼 푹푹 들어가요.
오, 진짜.
어.
오, 근데 진흙이랑은 다른 느낌이다.
어.
어머. 어머.
뭐 이래, 흙이.
어머.
어! 어!
뭐 있어?
뱀이다!
뱀?
뱀! 어, snake!
괜찮아요.
괜, 괜찮아요?
괜찮아요. Yeah.
어!
<laughs> 괜찮아요. 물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laughs> 장난꾸러기.
예. 진짜, 어. 어. 저 사람, 아까 그 사람 snake에 물린 거 아니야?
<laughs> 넘어진 거야, 백 다.
어, 너무 무섭다. 우와!
우와, 저 뭐야? 저게, 아, 이게 약간, 어.
협곡같이 생겼네? 우와, 저긴 더 커요.
우와.
우와. 와, 여기 뭐 약간 석회석 공사 중인 것 같기도 하고 막.
음. 누구 나오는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뭐 더 있냐고 물어보게.
그러니까. 계속 가기에는 왠지 시간이 좀,
어, 나온다. 물어보.
어?
저 내가, 내가 한국 분들인가?
누구 온다. 그런가? 한국 분들이신가요?
네.
아, 저기 가면 뭐 있나요?
뭐 없습니다.
아, 없어요?
그냥 약간 폭포 있는데요.
아, 아, 그래?
그 안 봐도 될 것 같은. 네.
그게 요정의 샘물인가요?
네.
아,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분 이상 가셔야 돼요.
십오 분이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빨리 가야겠다.
아, 진짜. 괜히 느글장 피웠는데. 아니, 이게 사십 분 안에 가능해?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그니까.
와. 아. 야, 근데 뭐, 뭐 막 되게 되나?
아.
아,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와, 요정의 샘.
와. <laughs> 어, 예술하고 계신데?
와, 예, 예.
와! 예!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와.
그, 너무 열정적으로 찍어주셔가지고.
어.
아무튼, 잘 봤다, 잘 봤어.
<laughs> 안녕.
<laughs>
가요, 이제.
응. Thank you.
Thank you. Xin cảm ơn.
Cảm ơn.
<laughs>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에, 돈 줘야 되나 봐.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친절하신가 했더니 이게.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와, 신기하다. 아니, 저거 아니야, 저거?
뭐가?
사막? 그지? 그잖아.
사막이기에는 너무 나무가 있는데? 진짜 저게 사막이라고?
약간 모래 언덕 같이 생겼는데.
뭔가?
아니, 설명을 안 해주시니까 알 수가 있나.
그래.
아저씨가 너무 과묵하셔가지고.
<laughs> 맞아.
전에 육십만 동 불렀던 사람, 그 사람 다 이유가 있나 봐. 근데 사실 어떤 가이드나 뭐 이런 게 필요하시면은 돈을 좀 쓰심이 올바른 선택인 것 같아.
어, 맞아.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그냥 투어사에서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어, 맞아. 와,
와, 근데 view는 멋있다. 어.
그러니까. 어, 여행 가방에?
오,
우와. 오케이. 사막 도착. Yes. 아, 지금 근데 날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이 하얀 옷을 입고 온 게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비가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날씨인데? 어? 어?
천둥 친다. 비 오는 거 아니야?
<laughs> 망했네? 아, 오케이. 오케이.
Two men uh, 육십만 동. Two men.
Two person, one, one bike?
Two person one bike.
Yeah, yeah, two person one.
어, 저, 그럼 나눠서 탈래?
육. 한 대 two men. 인당 삼십만 동, 인당 삼십만 동.
아,
인당 삼십만 동?
Two bay bed bed 이십만 동, two bay.
아, 그래?
어.
되게 비싸다.
Ticket.
어, 오케이.
Ticket later come back, you keep arrival.
아, 오케이. This? Here? You?
다 같이 타는 거야? <laughs> 와, 무슨 나
어, 오케이. Yes. 오케이.
모자 날라가나 보자. 우리 벗자. 우와, 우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우. 오. <laughs> 진짜 사랑하네.
아,
운전하는 사람 우리 <laughs> 비명 지르니까 조금 뿌듯하는 것 같아.
아,
아, 아, 아.
아,
야, 도착했어. 정상. 우와, 근데 view 대박이다.
진짜 이게 완전 사막이 아니라 중간중간 풀숲이 있고 풍력 발전기가 요 앞에 있고 막 이러니까 나 사막 처음 보는데 막 되게 큰 감흥 없어.
응. 어. 근데, 어. 근데 여기 썰매 타는 사람들 있는데?
아, 진짜?
네.
와!
와, oh my god.
와! 와! 아, how much is it?
Uh, Oman, Oman.
오만 동.
오만?
뭐 다 돈이네.
오만 동짜리.
아, 오케이.
Okay.
아, 오케이.
No xin bành.
No 신발.
Yeah.
Yes. No 신발.
Sit down.
오, yes.
Cho nó tí.
Yes.
Okay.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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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Small? Small, small.
Okay.
오케이.
Lên bed. Yeah, lên bed, lên bed, lên bed.
그런데, 근데.
Yeah, lên bed, lên bed. Maximum.
네! 아, 아, 나 여기 들어간 것 같아, 모래. 입에. 흙을 진짜 먹고 두 번째.
어, 너 얼굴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해. 이거 다, 이거 다 머리였어.
아, 뭐가 씹혀.
얼굴에.
아, 어쩐지 뭐가 씹히더라, 자꾸. 야, 진짜.
고목의 길이지.
정말 대박이다.
여길 다 올라와야 돼.
아, 그러니까 그게 일이야. 아, 와. 네. 예. 으. <laughs> Thank you. 오, thank you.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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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내 사막에서 엄마를 찾을 줄 몰랐다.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솔직히 이게 삼천 원, 이천오백 원 비싸. 세 번 타면 끝이야 다. 저희는 진짜 이게 끝인 줄 알았어요.
끝났겠지.
어, 그걸 바랬던 걸 수도 있어요.
아, 자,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너무 힘들어서. 근데 끝이 아니더라고요.
Red sand.
Red sand. White sand 끝나니까 red sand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 red sand가 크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어, 살짝 더 붉은색?
붉은색. 거기가 일몰 포인트니까 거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가는 거죠. 일...
저희가 그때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몰도 못 봤습니다. 근데 더 이상 이제 갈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멀더라고요. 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그 거리. 근데 또 중요한 사실 하나는 그 red sand가 좀 사막 사구, 밑에 형성된 사구의 그 높이가 좀 더 낮아요.
음,
네. 썰매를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red sand보다는 white sand에서 타시는 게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좀 더 가파르니까 길고.
네, 맞아요. 광활한 사막을 만나고 싶었던 어떤 바람보다는 조금 실망스러웠지만 그래도 activity하게 놀기엔 나쁘지 않았다.
어.
예.
생애 처음 사막을 보았습니다.
예, 예, 맞아요.
<laughs>
이번부터는 이제 베트남의 다른 지역을 찾아서 현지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을 향해서 베트남으로 좀 더 위쪽으로 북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여행지는?
달랏에서 뵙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